이럴 경우에는 피해자의 부모로서 가슴 아프고 억울한 상황임에도 오히려 내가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십삼 년차 형사 전문 진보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내 아이가 유치원에서 아동학대를 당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 또는 내 배우자가 아이를 아동학대하는 것 같을 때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고소인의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이 사건의 피해자는 성인이 아니라 아이이기 때문에 증거를 확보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에 씨씨티비상에 아동학대를 하는 행위가 명백하게 나타난다면 특별한 문제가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아이의 진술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어린 아이의 경우 집에 와서 때리는 행위를 따라한다든지 엄마에게 반복해서 때렸어 라는 말 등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 아이가 하는 말이나 행동을 동영상으로 녹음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이후에 수사기관에서 수사가 진행될 때 이를 증거 자료로 제출해서 아이의 진술이 신빙성이 높다는 점을 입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씨씨티비를 확보하셔야 합니다. 씨씨티비 같은 경우에는 보관 기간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사건 초기에 반드시 확보하셔야 합니다. 어떤 증거를 확보해야 할지 문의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아이의 몸에 상처가 있다거나 멍이 있는 경우에는 이를 촬영해서 꼭 보관하셔야 하고요. 또 아이가 유치원에서 맞았다고 할 경우에 혹시 같은 반에서 이를 본 아이가 있는지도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아이 친구의 엄마가 우리 아이가 뭐 이런 장면을 봤대요 라고 얘기를 해주는 경우들이 있을 텐데요. 이럴 경우에 그분에게 부탁해서 아이의 진술을 녹음해 달라고 하시면 좋습니다. 다만 보통 사람들은 사건에 연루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흐를수록 협조를 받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이 또한 사건 초기에 부탁해서 확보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개인이 어린이집에 씨씨티비를 확보할 수 있는지 문의를 주시는데요. 영유아 보육법에서는 보호자가 자녀의 안전을 확인할 목적으로 씨씨티비 열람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보여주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영상정보 열람 신청서를 제출하시고 또 나와 자녀와의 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가족관계 증명서도 추가로 제출하셔야 합니다. 이 서류가 제출되면 십 일 이내에 열람의 시기와 장소를 통지하게끔 규정하고 있고, 만약 열람 요청을 거부할 경우에도 십 일 이내에 서면으로 통지하게끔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할 경우에는 경찰서에 바로 신고를 하시고 경찰관을 대동해서 씨씨티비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학대 의심이 돼서 제가 유치원에 씨씨티비 좀 볼 수 있을까요?
음.
라고 하면 뭔가 찔리는 게 있으면 안 보여주지 않을까요?
이게 보관기간이 다 예측이 가능하잖아요.
네.
분명히 보관기간 내인데 어, 그거를 폐기했다거나 한 경우에는 또 처벌을 받거든요. 가정 내에서 사건이 발생하는 경우에도 요즘에는 집 내부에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이를 확보하시면 되고, 만약 이러한 자료가 없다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이의 진술, 그리고 멍이나 상처 사진 등을 확보하시면 됩니다. 단순히 위협하거나 아이에게 폭언을 하거나 강제로 밥을 먹이거나 또 아이를 방치할 경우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문의를 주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아동복지법에서는 아이에 대한 정서적 학대행위, 방임행위도 폭넓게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도 아동학대에 해당되는지를 변호사와 상담을 하셔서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말씀을 드리면 잠을 재우지 않는 것이나 또 아이에게 아동보호시설에 버리겠다고 위협하는 것, 아이를 짐을 싸서 내쫓는 것, 이런 행위들도 아이에 대한 정서적 학대 행위에 포함이 되고요. 불결한 환경 내에 아이를 방치하는 경우, 또 아이를 집 안에 두고 보호자가 가출을 하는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아이를 학교에 보내지 않는 경우는 방임행위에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아동학대 사건을 진행하는 과정 중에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이 있는데요. 아동학대 사건으로 신고를 하게 되면 피해 아동이 수사기관에 출석해서 본인의 피해 사실을 진술을 해야 하는데요. 이럴 경우에 피해 아동의 진술이 부모로 인해서 오염이 됐다라고 판단을 받게 되면 아이 진술의 신빙성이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 가해자를 처벌할 수 없는 경우도 발생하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게끔 매우 주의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에게 어른들만 쓰는 용어를 반복해서 이야기함으로써 각인을 시킨다든지, 아이에게 이런 이런 식으로 말을 하라고 시킨다든지 이런 행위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조사 과정에서 아이의 입에서 어른들이 주로 사용하는 용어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엄마가 이렇게 얘기하라고 시켰어요 라는 말이 나와서 아이의 진술이 신빙성이 없다라고 판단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음.
어른의 말로 이렇게 각인시키면 잘못한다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폭행했다, 폭력을 썼다, 아이는 알 수 없는 그런 용어들 있잖아요. 아이 입에서 그런 단어가 나오면 수사기관에서는 약간 어, 이거는 아이 입에서 나올 수 있는 용어가 아닌데 뭔가 어른들이 옆에서 계속 얘기를 해서 아이한테 각인을 시켜가지고 아이가 이렇게 진술을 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 아이의 진술이 오염됐다라고 판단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신빙성이 떨어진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좀 이후의 과정이 불리하게 흘러갈 수가 있죠. 두 번째로는 객관적인 증거를 확보하기도 전에 가해자를 찾아간다든지 이런 사실을 함부로 맘카페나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행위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피해자의 부모로서 가슴 아프고 억울한 상황임에도 오히려 내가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아동복지법에서는 여러 가지 금지 행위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아동을 매매하는 행위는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고, 또 아동에게 성희롱 등의 성적 학대 행위를 하는 경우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아이에 대한 신체적, 정서적 학대행위, 방임행위의 경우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가해자와 함께 살아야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호자가 자녀에게 아동학대 행위를 한 경우에는 가해자를 주거지에서 퇴거하도록 할 수 있고 또 피해 아동이나 가족 구성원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피해 아동 보호 명령이라고 하는데요. 필요한 경우에 가정법원에 신청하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동학대 행위로 처벌 대상이 되는 행위인지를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아동학대 행위는 초기에 증거 자료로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씨씨티비를 적기에 확보하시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피해 아동의 진술이 오염되지 않도록 계속해서 조언을 해드리고, 피해 아동이 수사기관에 출석해서 진술을 할 때 변호사가 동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수사나 재판 절차에서 가해자에게 적절한 처분이 내려질 수 있도록 의견서도 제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동학대 사건의 고소인의 입장에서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상담 전화로 문의 주세요.